속초에 놀러오면 의뢰 찾는다는 속초 해변. 우리 리포터 오늘은 바다 여행을 왔나요?
올 여름에도 속초해변 이곳에는 피서객들로 바글바글했는데요. 오늘 저와 여행할 곳이 바다냐고요? 아닙니다. 속초해변만큼이나 아름다운 여행 포인트가 있는 곳이 있다고 하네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한여름 바다 여행은 이제 그만. 오늘은 가을과 어울리는 속초 호수 여행 코스를 소개합니다. 구석구석 잘 살펴보면 진귀한 매력이 가득한 두 개의 호수. 바다와 미처 연을 끊지 못한 청초호와 영랑호는 민물과 바닷물이 공존하는 자연의 신비. 그리고 오랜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설과 역사를 품고 있다. 호수를 중심으로 떠나는 속초 여행. 새로운 여정에 마음이 설렌다. 먼저 찾은 곳은 청초호.
이 아름다운 호수의 이 어마무시한 용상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청초호와 영랑호에는 청룡과 황룡의 슬픈 전설이 있다고 하네요. 저와 함께 그 전설을 풀어보시죠.
함께 승천하는 날을 꿈꾸며 사랑을 나눴다는 청룡과 황룡. 하지만 이무기의 관계에 청룡 혼자만 승천하게 되고 황룡은 외로이 영랑호에 남겨진다. 두 용의 슬픈 이별을 딱히 여긴 속초 사람들은 매일 밤 청초호를 밝히며 기도해줬고 덕분에 청룡은 밤마다 하늘에서 내려와 황룡을 만날 수 있게 됐다. 청초호가 특별한 이유는 전설 말고도 한 가지가 더 있다.
나? 어? 이곳은 동전 넣는 데가 없네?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망원경. 근데 무엇을 보기 위한 망원경일까? 자세히 보니 호숫가마다 요상한 막대기들이 꽂혀 있는데 사실 청초호의 진짜 주인은 바로 새들. 팔십여 종이 넘는 멸종위기의 철새들이 매년 청초호를 찾아와 여장을 풀고 산란을 한다. 사람들에게나 철새들에게나 청초호는 편안한 휴게소였던 것. 바다로부터 떨어져 나온 호수지만 여전히 바다와 연결되어 있는 청초호. 그 매력을 느끼려면 물 위를 직접 달려봐야 한다. 호수에서 출발했는데 어느 틈에 바다를 달리는 배 뒤로 친한 척 다가오는 녀석들.
먹는 거!
하얀 물결과 푸른 바다, 하얀 구름과 푸른 하늘. 수평선이 없었다면 하늘과 바다를 무슨 수로 구분했을까?
지금은 유람선을 타고 나와서 속초 앞바다를 달리고 있는데요. 바람이 정말 시원하고 답답했던 가슴이 뻥 뚫리는데요. 절로 힐링 여행이 됩니다.
섬이 거의 없어 온통 푸른색 일색인 동해바다만큼 시원한 풍경이 또 있을까? 삼십 분 정도 달리니 봉포섬이 나타난다. 용궁 거북장군의 부인이라는 이 작은 섬이 오늘 바닷길 산책의 끝지점. 청초호에서 뱃놀이를 즐겼다면 다음은 영랑호에서 트레킹을 즐길 차례. 구슬을 감추어둔 것 같은 아름다운 석호의 모습이 영랑호엔 잘 보존되어 있다. 걷는 재미가 쏠쏠한 영랑호. 영웅길이라 이름 붙여진 영랑호 둘레길은 구간마다 테마가 있다. 그중 가장 인기 있는 코스는 가족의 길과 화랑의 길. 멋진 풍경과 이야기가 있기 때문이다. 호수 옆에 웅크린 호랑이, 일명 범바위. 직접 바위 위에 올라가 보면 범바위의 신비로움에 감탄이 절로 난다. 대체 누가 쌓아놨을까?
와, 이 큰 바위산에 큰 돌덩이 하나하나를 옮겨놓은 것 같은데요. 와, 엄청나다. 와,
바위에 발 달려있지 않고서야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기묘한 모습.
와, 밀면 움직일 것 같은데.
설악산과 마주보고 있는 범바위는 어쩌면 금강산 가려다 도중에 주저앉아버린 울산바위의 사촌쯤 되지 않을까? 화랑의 길 옆에는 속초 화랑도 체험관광단지가 있다. 영랑호는 신라시대 화랑들이 무예를 수련했던 곳. 그래서인지 이곳에 오면 가슴속 용맹함이 솟구친다. 절경과 역사 체험에 기다리는 호수. 이 정도면 속초 여행의 메인은 바다보단 호수라고 해야 하지 않을까?
속초하면 바다 여행을 생각했었는데요. 청초호에서는 배 타는 낭만이 있었고 영랑호에서는 사색을 즐기며 걷는 즐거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속초의 또 다른 매력을 흠뻑 느꼈습니다.